음, 오늘은 어, 매, 어, 매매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. 예. 어, 그래도 운 좋게 또 밥값은 했습니다. 음, 그리고 <clears throat> 나는 뭐 유튜브를 하는 것이 뭐 어떤 내 그냥 일상을 적는 거라고 항상 이야기하는 거고, 그 어떤 목적이 있어서 크게 뭐 신경 쓰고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. 예. 그냥 내 일상. 어, 내가 노가다를 해도 그냥 그게 예, 내 일상이고, 뭐 주식을 해도 그냥 내 일상일 뿐인 거지. 예. 아, 그 뭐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아니고 무엇을 잘, 잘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. 예. 무엇을 잘하려고 노력하면 그거는, 어, 굉장히 힘들어지죠. 예. 마음이. 음. 그냥 흘러가는 대로. 예. <coughs> 아, 요즘은 자꾸 살이 찌는 것 같아서 <coughs> 과일을 좀 샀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, 어, 제가 어떤 그 돈이 없을 때도 주식을 했는 사람이고, 돈이 있어도 주식을 하는 사람이고, 돈이 없으면 또 노가다 하면 되는 것이고, 예. 그 어떤 생각에 치우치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, 어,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. 예. 오늘 큰맘 먹고 또 우유 한 개 샀습니다. 예. 좀 우유도 먹고 과일도 좀 먹고, 토마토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만은 좀 생겼습니다. 예. 과일을 요즘 너무 안 먹어서. 어. 아. 음. 아, 확실히 나는 과일이 복숭아가 좀 맛있고요. 예, 다른 거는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. 아, 음. 항상 뭐 기다릴 수 있으면 가장 즐겁겠죠. 음, 무엇을 하여튼 나는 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면 됩니다. 예. 주식이 잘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습니다. 예. 예, 그러니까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. 하, 오늘은 뭐, 뭐야, 독일, 독일이 많이 올랐네요. 예.
내가 생각하는 것은 주식은 내가 돈을 잃든 딸든 내 인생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합니다. 내가 어떤 내가 생각하는 거에 십 퍼센트 정도가 주식에 마-, 마음을 쓰고 있는 거고요. 음. 그 다음에 이제 주식이든 뭐든 돈을 못 벌면 이제 노가다를 신경 써야 되는데, 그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? 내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, 가용 시간은 주식의 십 퍼센트? 일이 없으면, 돈이 없다든가 못 벌면 노가다에 한 십 퍼센트. 나머지 모든 것 집중하는 것은 내, 어, 내 내면에 집중을 하죠. 예. 내, 내 내면의 평상, 평상심이라든가 고요함을 유지하고, 예, 맑은 머리를 유지하는데 그 에너지를 다 소비합니다. 그래서 항상 누워있을 때가 많습니다. 예. 누, 누워서 생각하면 좀 힘이 덜 들고 온전하게 뇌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 게 좀 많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게 이제 힐링되는 것들 있죠. 예, 감자 같은 거, 상추 같은 거 심어놓고, 예, 그게 무슨 소득이 있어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기 때문에, 아, 자연을 닮아가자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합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이 되면 여기 있는 쓰레기들은 다 버릴 겁니다. 뭐 제가 노가다를 주식 요구르트 말처럼 어, 주식이 망한다든가 하면 여기, 여기 다시 사용하고, 한 육 개월 안에 제가 생각하기로 내가 원하는 어떤, 어, 기반이 마련되면 여기 있는 모든 것은 거의 다 버릴 겁니다. 버리고 새로 싹, 음, 깨끗하게 해서 다시 또 인생을 시작하겠죠. 예. 아, 맛있다. 하늘을 보자. 아이, 아무것도 안 보이네. 그죠? 아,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아, 나는 누가 뭐 잘 되고 못 되고 이런 것도 관심도 없습니다. 예. 남들이 무슨 종목을 샀어, 무엇을 뭐 어떻게 땄다 이런 것도 관심 없고, 나는 오로지 내 안에서 고요하고 내 안에서, 예, 모든 것을 처리할 뿐이지. 음. 하여튼 안녕. 아, 오늘 밥을 많이 먹어서 배가 엄청 부릅니다. 예.